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긴급하게 왔는데요. 저 준설 호수 맞죠? 준설 호수. 저희가 정화조를 다 이제 펐어요. 펐는데 오늘은 밑에 내려가야 돼요. 일 단, 이 단, 삼 단이에요. 두 군데 업체가 왔다가 다 도망가 버렸어요. 정화조 입수가 안 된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 업체가 누굽니까? 하수구 맥가이버 업체 아닙니까? 자, 아자자! 근데 문제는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어, 잠깐만. 아까 테스트 할 때 다 됐는데? 요렇게.
아니요, 여긴 못 빼요.
자, 정화조 들어가서 다 깰 거예요. 해서 다 수리를 해서 정화조가 깨서 지금 밑으로 물이 내려갔어요. 똥물이 다 복구할 거예요. 복구요. 자, 서울 경기도 긴급 출동합니다. 정화조 역류, 정화조 막힘, 정화조 공사, 하수도, 상하수도 공사 전문 업체입니다. 이십사 시간 전화 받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하수구 맥가이버 없습니다. 자, 힘내자. 아자자! 감사합니다.